안녕하세요, 우유입니다. <laughs> 오늘 뭐가 이렇게 많나? 티니핑 제가 사본 거 한번 볼게요. 일단은 핫도그 스틱 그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핫도그 스틱 어디 가는지 안 보이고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티니핑입니다. 티니핑 아닌 것도 곳곳 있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하는 거구나. 와우. 많기도 하네요. 여기 안에 엄청 많습니다. 티니핑 스티커 뭐 이거 앞에 날려갖고 이거 스티커 예쁘고 이거 제가 변한 거 한 번에 나왔습니다. 완전 좋아요. 그리고 미니 스티커북 올라핑 거 큐브 자, 다른 것까지 있는데 뭐가 들어간 거지? 자, 올라핑 무설탕 큐브랑 달콤 3인의 달콤핑 어디 갔나 안 보이고 짜잔, 티니핑 자, 프린세스 요정입니다. 여긴 프린세스 하츠핑이고요. 여기는 바로 사라핑 아이스크림 차 있고, 자, 푸처핑이랑 그리고 이건 뭐지? 뽀송핑이랑 있습니다. 다른 애들은 애들 동생들 너무 격하게 갖고 놀아가지고 이게 여기 설치된 게 떨어져가지고 못 갖고 왔고요. 그리고 여기 하트추어추랑 콜라보 했을 때 산 키링이 두 살이 있습니다. 엄마 졸려가지고 있었어요. 그리고 하츠핑 반지사탕이야 하츠핑 도장. 여기 하트핑 반지는 이게 도장이에요. 한번 찍어볼게요. 네. 와우. 자, 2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